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칠 구급 지방직 국어 B 책형에 대해서 어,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일 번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문제를 보면은 밑줄 친 말이 어법에 맞는 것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총 밑줄 이렇게 네 가지가 그어져 있죠. 그렇죠? 자, 얘네들은 이제 어법에 맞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항상 뭘 생각해 봐야 되냐면 기본형, 그렇죠? 기본형을 어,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펄에서는 퍼렇다가 이제 기본형이 되겠죠. 그렇죠? 퍼렇다. 자, 퍼렇다가 이제 기본형인데, 어, 퍼렇다는 이제 사실 파랗다에서, 그렇죠? 어, 나온 말로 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단 이제 퍼렇다라는 것을 이제 보시면은, 그죠? 히읗 불규칙 용언이에요. 음, 히읗 불규칙. 어, 그러니까 파랗다고 똑같습니다. 어, 그래서 활용을 시킨다면 이제 퍼럿의 어서를 이제 결합을 시킨 건데, 여기서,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히읗이 탈락하게 되죠. 그래서 펄에서 이렇게 어, 바뀌게 된다. 그래서 일 번은 맞는 말이죠. 그래서 또아리 이제 이 번 보면 또아리 튼 뱀은 쳐다보지 마라 했습니다. 그래서 뱀이 나오고요. 그래서 뱀이 어, 트는 건요, 또아리가 아니라 또아리입니다. 네. 그래서 또아리와 따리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또아리를 어, 써야 되겠죠. 그래서 또아리란 뜻은 어, 갈, 어, 갈깃발의 다른 끝을 모아 휘감아 감아낸 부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또아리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또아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그래서 이건 또아리고 이제 또아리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또아리에서 보면은 둥글게 빙빙 틀어놓은 것 또는 그런 모양에서 구렁이가 또아리를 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2번은 틀렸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에서 이제 머릿말 이렇게 되는데 표준 발음이 머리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머리말인데 머릿말처럼 해서 지금 사이시옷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머리말은 사이시옷이 어, 나타나지 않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소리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냥 머리말로 써야 하는 것이 맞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잠궈야 해서 문을 잠궈야 하는데 기본형이 뭐냐면 잠그다예요. 잠그다. 그죠? 그래서 잠그, 잠그다에다가 아야를 결합시키면 잠가야가 됩니다. 의탈락 규칙 활용이에요. 여기는 의가 탈락해서 잠가야가 되거든요. 그럼 만약에 잠궈야를 분석을 해보면 이게 잠구다가 나옵니다. 근데 이 잠구다는 없죠. 그죠? 음, 잠그는 없기 때문에 잠가야 한다. 이렇게 바뀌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그래서 음, 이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은요, 밑줄치말의 이제 의미. 자, 그래서 어휘에 되고요. 몇 달 만에야 말길이 되어 겨우 상대편을 만나보았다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주어진 정보가 뭐냐면 몇 달 만에 라는 정보와, 그죠? 몇 달 만에 이게 되었다라는 거고, 겨우 이제 상대편을 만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음, 이것이 되어서 이제 상대편 만났다는 거거든요. 남의 말이 끝나자마자 이어 말해서 만나보았다. 자신을 소개하는 길이 트여서 만나보았다. 어떤 말이 상대 토론이 되어서 만나보았다. 마음에 당겨 재미를 붙여서 상대편을 만나봤다. 라고 했을 때 결국에 상대편을 겨우 만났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소개가 가장 가까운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음, 답이 이 번이 될 거고요. 지금 보면은 정보를 가지고 흐름을 파악한 거죠. 우리가 이제 말길이 되다라는 뜻을 알면 편한데 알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정보를 이용해서 이거를 읽어보면 가장 가까운 거, 가장 상황상, 그죠? 가장 가까운 게 무엇인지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어휘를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좀 해두면 어, 편하죠. 그죠? 그래서 이제 관용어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어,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론서에 이제 관용어 정리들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어, 참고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지금 보면 이제 말, 남의 말이 끝나자마자 이어 말하다 라는 것은 뭐냐면 말꼬리를 물다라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어떤 말 상대 토론이 되다라는 것은 말이 그 말이 있다, 이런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마음에 당겨 재미를 붙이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는 맛을 붙이다, 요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기출문제를 분석을 하는데, 기출문제는 똑같은 문제가 이제 더 이상 나오지는 않아요. 그렇죠? 근데 어 제가 왜 기출문제를 이제 분석을 하냐면, 이 기출문제를 통해서 유형, 어떤 시험, 시험 문제가 어떤 유형으로 나오는지를 보는 거고, 또 하나가 뭐냐면 시험의 범위를 추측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무슨 내용이 나오는지를 본, 보면은 아, 이 어떤 영역에서 출제를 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어, 확인을 하기 위해서 기출문제를 분석을 하는 거거든요. 어, 그 다음에 출제자가 어, 이 시험 문제를 낼 때 어, 어느 부분까지 내느냐라는 거를, 그러니까 범위를 우리가 이제 어, 생각을 하면서 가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 관용어를 내버리면은 우리나라 관용어가 어마어마해요. 그죠? 음. 자, 그러니까 이제 학습의 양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습니다. 그죠? 음, 어휘에서 이런 그럼 이제 그걸 암기하는 거는 거의, 그죠? 다 암기하는 건 불가능해요. 그래도 어, 여러분들이 관용어가 정리된 자료는 한 번쯤 쭉 읽어볼 필요가 어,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그 어휘가 정리되어 있는 책들이 꽤 많이 시중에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책들, 그 이제 기본 고지, 교재가 되는 책들이 있거든요. 물론 이제 공무원 시험과 관련된 그, 그 문제집에도 정리가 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음, 그거 말고 어휘를 따로 정리해 놓은 음, 어휘집들이 좀 있어요. 양이 굉장히 방대합니다. 제가 이제 자료를 올리기에는 조금 양이 워낙 방대해서 어, 그런 책들을 여러분들 좀 구입해서 어, 보는 게 훨씬 더 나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입을 해야 어, 돈이 아까워서라도 봅니다. 그죠? 네. 어, 공짜로 얻으면, 프린트 주면 안 봐요. 그죠? 왜? 내 돈이 안 들어갔으니까. 자본주의 사회에 어, 아주 물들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죠? 네. 내 돈 내면 아까워요. 그죠? 네. 그래서 하나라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꼭 구입해서, 양이 워낙 방대해서 그래요. 어, 제가 올려주고 싶어도 워낙 방대해서 그 프린트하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책으로 어, 사시는 게 좀 나으니까, 그죠? 음, 그렇게 해서 좀 보시고, 어, 그런 단어 뜻을 모르게 되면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어떻게 해요? 어, 의미, 그죠? 상황을 생각해보고 가장 가까운 거, 그죠? 음, 요거를 찾아보자라는 겁니다. 자, 삼 번 문제로 한번 가보면요. 괄호 내에 이제 들어갈 숫자의 합, 이제 별걸 다 내죠? 네, 이제 숫자까지 <laughs> 됩니다. 그죠? 어, 이제 단위들이 있어요. 음, 얘네들도 그 이론서에, 네, 여러분들 이제 이론서에 아마 단위가 정리가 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 어, 좀 확인을 하시고요. 어, 제가 자료가, 저도 이제 이론서에 있는 것만, 그래서 따로 이걸 자료로 정리를 하진 않았어요. 이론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도 여러분들 좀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laughs> 냈거든요. 그죠? 근데 물론 이건 이제 중심은 아니에요. 어, 그 중요한 부분은 아닌데, 어쨌든 허를 찌르는 문제를 좀 냈다는 얘기죠. 그럼 얘도 시험 범위란 얘기예요, 이제. 그죠? 음. 물론 다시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적어 보이긴 합니다. 어, 그래도 한번 좀 보시길 바래요. 근데 이거 재밌는 게 뭐냐, 쌈이라는 건데, 우리 이제 바늘. 어, 바늘을 우리가 이제 구입을 할 때, 그죠? 여러분들은 이제 바늘을 구입해 본 적이 있나요? 바늘만?
우리 이제 반짓고리를 보통 이제 사죠. 그죠? 뭐 다이소라든지 아니면은 뭐 문방구 뭐 이런 데서 보면 이제 어 조그만하게, 그죠? 바늘 한 세 개 들어가 있고 실 이렇게 조금 들어가 있는, 그죠? 그런 거 사지 우리가 이제 바늘만 따로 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바늘만 파는 데가 또 어딘지도 몰라요. 그죠? 그럼 이제 바늘을 사본 적이 없는데 그 뭐 세는 단위를 우리가 알겠습니까? 그죠? 어. 그러니까 참 어려운 거예요. 네, 이게. 그래서 이제 어쨌든 쌈이라는 거는, 그죠? 우리 이제 문학에서도 꽤 어, 볼 수 있는 어, 그런 단위이기 때문에 좀 알아야 됩니다. 스물네 개요. 네, 스물네 개. 우리가 이제 단위를 다 통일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냥 다 열 개로. 그죠? 한 쌈은 열 개, 막 이렇게 통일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스물네 개일 때도 있고요. 그죠? 이제 쌈은 스물네 개인 거고. 그 다음에서 이제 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지금 보면은 한 재는 탕약 몇 첩. 그죠? 아, 이것도 이제 우리가 일상에서, 그죠? 한약을 뭐 매일 접하지는 않아요. 그죠? 뭐 어렸을 때 뭐 녹용을 먹는다든가, 그죠? 아니면은 뭐 좀 컸는데 몸이 허약해서, 그죠? 어, 한약을 어, 먹는다든지 이런 특수한 경우지 일상적으로 한약을 먹거나, 그죠? 이러진 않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는 약국에 가서 약을 먹지 한약을 잘 지어 먹지는 않아요. 그죠? 몸이 매우 약해지기 전까지는. 그러면은 재라는 <laughs> 단위를 우리가 또 알기가 어려워요. 이거 제가 이거는 네, 아, 이거는 완전 틀려라라는 겁니다. 그죠? 음. 자, 얘는 또 이십 첩이, 그죠? 어, 이십 첩이 또 재예요. 그죠? 이십 첩. 음, 한의학과 관련되지 않는 이상은 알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죠? 그래도 이제는 알아두세요. 이십 첩이다라는 거죠. 재. 자, 근데 거리가는 게 있습니다. 거리. 자, 한글은 오이나 가지. 자, 오이나 <laughs> 가지. 네, 일단 거리가요. 어, 보세요. 오십 개요. 오십 개. 자, 우리가 어, 장사를 한다면 어, 오이를 한 오십 개, 그쵸? 백 개, 뭐 이렇게 좀 많이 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장사를 하지 않는다면, 음, 거리, 오이나 가지를 세는 단위를 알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 오이나 가지를 세는 단위를 공무원이 과연 알아야 하는가라는 <laughs> 의문점이 들기도 해요. 어, 공무를 하는데, 그죠? 음, 오이가 오십 개가 거리라는 거고, 그죠? 네, 아, 참 어렵습니다. 공무원 시험, 그죠? 네. 지방직, 네. 이게 지금 지방직인데, 지방이라 뭐 오일장도 쓰고, 그쵸? 뭐 하니까, 그죠? 거기에 있는 이제 상인분들도 계시고, 그분들도 주민이고, 그죠? 그분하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는 뭐 거리가 오십 개다라는 거는 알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이게, 이게 오이가 오십 개가 뭐예요? 그러면 거리라고 알려 아시는 분도 있고 뭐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고, 그죠? 네. 보통 우리가 평상시에 오이를 오십 개는 사지는 않아요. 그죠? <laughs> 보통 한 묶음 뭐 세 개 천 원 막 이런 거, 그죠? 쌀 때, 그죠? 막 나올 때 세 개 천 원 막, 세 개 삼천 원이야 되게 비싸졌다 막 이렇게 생각하지. 오십 개, 네. 자, 어쨌든 이걸 합쳐보면, 그죠? 합쳐보면 이십사 더하기 이십 더하기 오십 분 총 구십사가 되는데요. 그죠? 여기서도 계산 실수를 해가지고, 그죠? 네. 팔십사가, 어? 아, 저 같았으면 여기다 팔십사를 넣었을 거예요. 그죠? 순간적으로 계산을, 그죠? 잘못할 수도 있고, 백사, 그죠? 끝에를 사를 맞춰서, 네. 했을 텐데, 팔십, 팔십이, 구십, 구십사. 이건 완전히 니들은 아무것도 모르지 라는 겁니다. 그죠? 네. 아, 참, 음, 어이없는 문제이기는 해요. 그죠? 네. 자, 사 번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밑줄친 시어에서 이제 시가 나왔네요. 그죠? 외롭고 쓸쓸한 화자의 심정을 나타내기 위해 동원된 객관적 상관물로서 화자신과 동일 대신 동일시되는 소재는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정보가 두 개예요. 화자가 조-, 동일시되고 그 다음에 외롭고 쓸쓸한 심정이 나타나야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허난설헌의 그 봄비라는 한시입니다. 어, 허난설헌의 봄비라는 이제 한시가 되고요. 지금 한 행의 글자 수가 다섯 행이니까 이걸 우리가 오원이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행으로 있죠. 사행으로 되는 걸 우리가 절구라고 합니다. 어, 팔 행으로 되어 있는 건 율시라고 그래요. 팔 행은 율시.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어, 한시에서요. 네. 또 말로 하는, 말로 하면 또 여러분들 안 적어요. 그죠? 그 총 사 행, 사 행인 경우는 우리가 절구라고 하고, 팔 행인 경우에 이제 율시, 그 다음에 십이 행 이상인 경우에 이제 배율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자, 그 다음에 한 행의 글자 수가 다섯 글자면, 그죠? 그 다음에 이걸 우리가 이제 오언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한 행의 글자 수가 일곱 글자인 경우에 우리가 이제 이걸 칠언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오원 절구, 오원 율시, 오원 배율, 칠원 절구, 칠원 율시, 칠원 배율 해가지고 삼 곱하기 이에서 총 여섯 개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그죠? 자, 여기 이제 한시의 특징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운자도 맞추긴 하는데 여기서 이제 그건 중요해 보이지는 않고, 그죠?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절구에서 운자는 얘하고 이제 얘입니다. 그죠? 어, 이 짝수행의 어, 소리를 맞춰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제가 밑에 이제 허난설의 이해 감상을 이렇게 씌워 놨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이거는 천재교육 고등운문, 네, 이제 고등학교 수준의, 어, 고등학교 수준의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했던 그거를 여러분들이, 어, 하루에 하나씩만 봐도요. 그죠? 하루에 한두 개? 한두 개씩만 봐도, 어, 꽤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공무원 시험 치기 전까지. 여기서 지금 대부분이 다 나와요. 지금 제가 이렇게 해설 실는 거 보면, 그죠? 여러분들 알다시피, 어, 대부분이 교과서에 실려있는, 고등학교 교과서, 중고등학교 교과서에 실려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 미리미리 좀 봐두면 좋습니다. 그죠? 자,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면요. 그래서 봄비가 내리니 서쪽 못은 연못은 어둑한데 찬바람은 비단장막으로 스며드네. 그래서 찬바람이 스며들어요. 시름에 겨워 작은 병풍에 기대니 담장 위에 살구꽃이 떨어지네. 이렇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제 시적 화자가요. 그죠? 시적 화자가 놓여있는 상을 보면은 그 찬바람이 스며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시름을 겪고 있고, 그래서 병풍에 기대고 있는데 살구꽃이 이렇게 탁 떨어집니다. 그죠? 자, 이걸 봤을 때 일단은 지금 여기에서 나타나는 거는 시적 화자의 이제 상황이, 그죠? 상황이 여기서 어, 나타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시적 화자의 정서가, 그죠? 시름, 여기에서 이제 정서가 나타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정서를 느끼면서 쳐다보고 있는 게 살구꽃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살구꽃이 떨어진다 해서 하강적 이미지가 나타나는데, 하강적 이미지는 부정적 이미지예요. 부정적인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자, 살꽃이 떨어진다 라는 자연물을 통해서 시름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객관적 상관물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떨어지는 살구꽃은 바로 시적화자 자기 자신을 의미하게 돼요. 왜? 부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고요. 그쵸? 그래서 하강적 이미지라서 어, 자기 자신의 삶이 뭔가 어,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어, 이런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살구꽃이 되겠습니다. 그쵸? 자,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를 봅시다. 이 다음 시조에 대한 설명으로 이제 적절하지 않은 거. 역시 시조가 이제 앞에는 이제 한시, 이번 이제 시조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정철이라는 분의 어, 시조입니다. 정철이라는 분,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굉장히 어, 힘들어, 힘, 여러분들을 힘들게 했던 작가죠. 이제 일단 제일 먼저 힘들게 하는 게 이제 관동별곡이라는 작품, 네버엔딩 스토리입니다. 그죠? 어, 관동지방, 즉 강원도의 관찰사로 갔을 때 거기에서 금강산을 유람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관동 팔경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동해 쪽에 쭉 있는 여덟 개, 여덟 개 아름다운 이 장소를 기행을 하면서 썼던, 음, 그런 기행 가사인데요. 매우 길고요. 그쵸? 떠오르면 또 악몽이 떠오를 거예요. 한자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쵸? 음. 게다가 또 중세국어로 되어 있어요. 분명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아야, 어요가 있는데 합쳤는데 읽었는데 무슨 뜻인지 몰라. 그죠? 음. 자, 그거를 한번, 어, 충격을 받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잊을만 할 때쯤 사미인곡과 송민곡이 틱하고 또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굉장히 괴롭히는데 문학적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인물이라 시조까지 지어요. 네. 그리고 사실 사설시조 있잖아요. 중장이 매우 길어진 사설시조. 이 사설시조를, 어, 이 사설시조 장르를 만든 사람이 바로 이 또 송강정철이에요. 이 송강정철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인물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태어나가지고, 그죠? 네. 또 왜 카톡이 울리네, 그죠? 그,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인물인데, 그리고 타임머신이 없다는 증거예요. 누군가 이제 열이 받아서 타임머신 타고, 그죠? 어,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그죠? 네. 제거하겠다! 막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직도 우리가 배우는 걸 보면, 음, 타임머신이 없다는 증거 또는 니들도 한번 고생해라 라는, 그죠? 선조들의 어떤 마음. <laughs> 네, 농담이고요. 네. 자, 내용을 한번 봅시다. 자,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래요. 그죠? 우리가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들이 알면 좋은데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뭐냐? 정보가 네 개가 던져줬고요. 그 중에 하나가 틀려요. 그럼 세 개 정보를 맞다는 얘기거든요. 여기서 정보를 먼저 얻고 들어가는 것이 이 시를 해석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물론 이거 읽지 않아도 해석할 수 있으면 해석하는 게 좋아요. 그죠? 근데 이거 보고 해석하는 게, 어, 좀 더 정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자는 이제 소박한 풍류를 즐기고 있다. 그래서 박차라는 표현에서 역동성과 생동감을 느낄 수 있다. 자, 언치노라는 엄, 엄격한 격식을 갖추는 태도다. 자, 아에는 화자의 의사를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존재이면서, 그래서 지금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존재이면서 대화체로 이끄는 영탄적인 어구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자, 그래서 풍류라는 것의 이제 뜻이 뭐냐면 술이 나왔을 때 이제 풍류예요. 자연 속에서 이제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추고 하는 것도 이제 풍류라고 이야기를 하고, 바로 우리 민족의 고유한 특성이죠. 우리 민족은 풍류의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깨끗한 맑은 물이 흐르고 앞에 산이 있으면요, 거기는 항상 음악이 틀어져 있고, 그죠? 트로트 음악, 그죠? 자, 그러면서 거기에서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술 마시면서 춤추고 놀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풍류가 어, 많은 민족이라서요, 어, 가, 그쪽으로 가는 길, 그죠? 버스 안에서마저도 춤을 추면서 이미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법으로 금지되어 있어서 못하고 있죠. 이제 앉아서 흔들죠, 이제, 그죠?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어깨를 들썩들썩 하면서 뽕짝이 흘러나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풍류라는 거, 그래서 이제 술이 있느냐라는 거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박차, 역동성과 생동감인데, 이제 역동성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움직임이 드러날 때 우리가 역동성이에요. 움직임. 이제 생동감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 그 구체적으로 느껴지는 거, 그죠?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느껴질 때 우리가 생동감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제 얹히노아라고 되어 있어요, 이제, 그죠? 그래서 이 그 얹히라는 것이 이제 여기서 이제 어, 해석을 해보면 뭐냐면 이제 소 등에다가 이렇게 씌우는 어, 그러니까 이제 자리 같은 거예요. 어, 근데 그걸 이제 노, 놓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엄격한 격식을 갖추는 태도인데 사실 어, 소 등에다가 그냥 대충 거적대기 하나 올리는 거라서 격식을 갖추려는 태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내용을 알면 이렇게 지금 쉽게 나올 수가 있죠. 이, 이 뜻이 뭔지를, 그죠? 그 다음에 아해는 이제 아이라는 뜻이고, 어린아이. 그래서 화자의 의사를 간접적으로 전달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에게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요. 그죠? 대화체로 이끈다. 아이에게 이야기하면 대화가 되겠죠. 한번 봅시다. 제 너머, 언덕 너머, 성권농 집의 있습니다. 자, 성권농은 이제 권농이라는 것은 그 벼슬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지방에 농사를 권장하는, 농업을 권장하는 그 벼슬의 이름을 우리가 권농이라고 하고, 요 이제 성, 이 성이 성이에요. 성씨죠, 그러니까, 그죠? 그래서 성씨성을 가진, 그죠? 권농이라는 벼슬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성공의 집에 술이 익었단 말 어제 듣고, 오! 술 나왔습니다. 그죠? 음, 그러면 소박한 풍류 맞네요. 그죠? 여기 이제 일 번과 연결되겠네요. 그죠?
자, 누운 소를 발로 박차. 누운 소를 발로 이렇게 차버리는 거예요. 그죠? 소가 이제 쉬어, 쉬고 있는 거예요. 누워있는데. 그죠? 얹히노와 지질 타고, 그래서 눌러 타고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어, <laughs> 이게 저만 웃는 것 같은데, 이게 상황을 생각하면 참 웃겨요. 정철이 이제 집에 있는데, 야, 성공는 집에, 야, 술이 이제 익었대. 술 먹고 싶은 거야. 그죠? 그래서 이제 밖으로, 야, 이제 가야지 하는데 좀 집이 먼가 봐요. 왜? 재 너머니까, 언덕 너머니까. 걸어가기 좀 멀어. 그러면 이제, 그, 뭔가 타고 가야 되겠죠? 소가 있는 거야. 소가 누워있어. <laughs> 발로 차버리는 거야. 빨리 일어나라고. 조급한 마음이 여기서 나와요. 빨리 술을 먹고 싶은. 그죠? 그래서 얹히노와 그 눌러 타고 하는데 소가 일어나기도 전에 <laughs> 그 발로 찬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자리 깔고 일어나기 전에 이제 앉아 있는 거예요. 어. 그, 그 상황을 생각하면 참 우, 그 해악이 느껴지는데, 어, 여러분은 안, 웃, 안 웃기죠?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좀 해악이 느껴집니다. 네. 그래서 아해야 내 권농 계시냐. 그래서 아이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대화체죠. 그래서 정자수 왔다 하여라. 그래서 정자수, 그래서 정시성을 가지고 있죠. 정철이. 좌수도 벼슬의 이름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정자수가 왔다고 알려라. 그래서 간접적으로, 그죠? 전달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자, 여기서 이제 박차에서는 움직임이 막 느껴져요. 그죠? 어, 소가 누워있는데 막 발로 차는, 그죠? 그리고 생동감이 느껴, 구체적으로 막, 그죠? 그래서 지금 답이 이제 삼 번, 그죠? 격식을 갖추려는 태도는 아니에요. 조급한 마음이 느껴지는 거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이해됐죠? 그죠? 그래서 나머지는 한번 여러분들이 좀 한번 읽어보시면 어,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이거 좀 어려운 단어들 좀 있네. 전원적 목가적, 그죠? 네. 요거는 설명을 하게요. 어, 전원은 우리가 전원주택 할 때 그 쓰는 말인데 이게 밭전자예요. 적어두세요. 밭, 원자는 동산 원자입니다. 그래서 밭과 동산에서 이거 합치면 자연을 의미해요. 그래서 전원주택은 자연 속에 있는 주택이고, 목가적이라는 단어도 굉장히 여러분들 듣기가 힘든 단어인데, 어, 목자가요. 적어두세요. 목동 목자예요. 목동. 가자가 노래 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목동의 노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목동이 노래를 부르면 가수처럼 잘하겠습니까? 그냥 자기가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죠. 그죠? 그래서 이제 목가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순수한 거예요. 순수한 거, 그죠? 뭔가 기교를 부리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어떤 순수함, 이것을 우리가 어, 목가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한정가라고 이야기하는 건 이제 제한을 둔다는 것이 아니라, 이 적어두세요. 한자가 한가롭다 한자야. 한가롭다. 정자가 정서 정자입니다. 그러니까 한가로운 정서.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한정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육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